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이거 플레이 해보신 분은 있을 거면 있으실 거고, 못하신 분은 밑에 보시면 와나나님 투게더 주소 있습니다. 거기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그럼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와나나! 오늘이 드디어 그날. 소리 좀 키웁시다. 너무 작다. 제어판 보자. 하드웨어 및 소리. 소리? 아니야, 이거 아니야. 볼륨. 됐다. 이렇게 해야 들리죠? 오늘이 드디어 그날. 안녕? 와나나야? 깰룰랭! 오늘 너를 도와주러 왔단다. 힉, 신님이 대신 드셔주신 건가요? 미쳤니? 네? 이게 오냐오냐니까 귀여우르네? 윙. 잘 들어. 너희 힘으로 하는 거란다. 그럼 왜 나타나신겨? <laughs> 대신 너가 죽으면 천국으로 데려가 줄게. 왜? 그럼 와타시는? 예, 그럼 확정 천국 티켓이지. 와! 그럼 누구부터 갈 거냐? 쫀득, 그놈부터야. 오, 왜니? 쫀득이 먼저 불렀거든요. 알겠다. 그럼 쫀득이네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쫀득. 쫀득쫀득해요. <laughs> 지난 스토리. 영상을 덮는 법은 밑에 하얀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된다는데, 하얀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다이어트를 맹세하고 난 다음에 그대로예요, 씨발. 다이어트 공약이라. 그래, 그것도 괜찮다. 스트리머 한 5명 정도 뽑아가지고 내가 직접 찾아가서 만들어준 요리 먹기. 나옵니다 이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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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지코 크림 파스타.
여기 부분 클릭하는데요. 그냥 네 잘못이잖아. <laughs> 제 선임이 말했습니다. 들키지만 않으면 된다고. 타령해도 들키지 않으면 만기 전역이라고 제가 배웠습니다. <clears throat> 지코 크림 파스타. 쫀득이가 완성하려는 지코 크림 파스타에 지코만 클릭하여 저지하면 됩니다. 지코만 클릭해야 되고요. 놓칠 경우 마이너스 1점 됩니다. 그리고 다른 재료를 클릭할 경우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고요. 놓쳐도 마이너스 1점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80점 이상이 유지가 되어야 다음 라운드에 가실 수 있습니다. 첫 판은 쉬워요. 왜냐하면 그 부분은 스포니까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소리 신나죠?
아, 그리고 참고로 클릭이 왜 안 돼? 라고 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 마우스 가까이 다가대면 이제 얘가 마우스가 바뀝니다. 그때 클릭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나나나나. 아, 참고로 와나님을 위해서 전부 다 저작권 없는 노래로 준비해왔습니다. 아유, 놓쳤다. 자, 우오 라스트 스타트! 놓쳤다. 이 부분은 뭐 딱히 그냥 깨는 방법 없어요. 그냥 손만 멀쩡하시면 됩니다. 손만 멀쩡하면 솔직히 깨요. 저도 손이 살짝 설명한다고 마이너스 감점 당한 거지. 아유, 잠깐만, 다 놓쳤네. <laughs> 너무 빠른데? 왜 이리 빠르지? 야메로! 아, 끝났네요. 완성됐다! 먹어라, 와나나!
神や社会にとらわれず、幸福に空腹を満たす時、つかの間彼は自分勝手になり自由になる。この行為こそが現代人に平等に与えられた最高の癒しと言えるのである。
<laughs> 진짜 <laughs> 이 미식가 너무 웃기다.
이게 매우 달콤하네.
이거 빨리 플레이하고 운동하러 가야지. 새벽 운동이 개꿀.
4,000원 중에 최약체였다는 거.
4,000원 중에 최약체였다는 거.
4,000원 중에 최약체였다는 거.
똥. 아, 맞다. 이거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 마로님 그 자기가 편집한 거 왜 썼냐고 물어보셨죠? 어쩌라고요? <laughs> 꽃인가요? <laughs> 어쩌라고요? <laughs> 휴, 힘들었어. 하지만 후후후, 하지만 난 사실 최약체였다. 아니, 가라 어리석은 자여. 그 앞은 더한 지옥이 있으리. 견자입니다. 아, 이거 생각보다 플레이 어렵거든요? 네, 이거 플레이 보여드릴게요.
광주에 돌아온 날은 만사통 어르신과 장인 사부님께서 안 계시는 동안 양손주가의 주방을 책임지게 됐어요. 네, 제가요?
물어보. 너만 믿는다, 비료.
너만 믿는다 비룡이라면서 오만 돼지는 뭐야?
자, 어때? 내 도전을 받아주겠지? 어?
앙? <laughs>
네, 오늘의 셰프를 맡아주신 견자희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견자님 목소리 진짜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주시겠습니까?
좋아요.
4, 3, 2, 1.
뭔가 은근히 견자인이 눈이 되게 맑아요. 야, 그럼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이 부분 살짝 어렵거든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홍어가 역류하지 않고 장에 무사히 소화할 수 있도록 끝까지 달리면 되고요. 위키는 위로, 아래키는 아래, 그리고 오른쪽 키는 정면을 보는 겁니다. 예, 그러면 넘어갈게요. 일단 처음에는 위를 가요. 그 다음에 아래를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로 다시 바꾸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아래 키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키, 그 다음에 아래키, 그 다음에 중간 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키, 계속 아래 키로 유지해주고요. 그 다음 위키, 그 다음에 중간 키로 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좀 빠르니까 잘 보세요. 아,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알 수 없는 꼰대의 힘으로 난이도가 급상승했습니다. 위키, 아래키, 위키입니다. 그 다음 중간이고요. 이렇게 해야 끝납니다. 원래 좀 더 어려운 거였는데 마님을 위해서 특별히 난이도를 하향을 하고 왔습니다. 원래 더 어려운데 봐줬어요. 드디어 왔나? 와나나 기대하마.
하지만 이제 언덕을 두 개 넘었지만 공방은 라는 거 알아주세요.
상관없어. 특털 내가 해칠 수 있어. 지도부까지.
제 이름의 전부 짜님인 거라.
내가 누구야? 보여? 다 먹었어. 이게 나야. 이 숟가락으로 퍼먹었어.
와, 여기 견자인님 눈 봐요.
기다려라.
되게 눈이,
작은 신념 와나나가 간다.
견자인님 방금 눈 보시면 되게 뭔가 올바른 곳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눈이죠. 유튜버 분들 대부분 보면 눈에 생기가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유튜버 분들을 좋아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 넘어갈게요. 자, 다음 스토리로 넘어갑니다. 득털이에요. 여긴 뭐 아시죠? 아이야이야이야. 그거 아세요? 득털님, 저랑 고향 같으세요. 저도 부산 살아요. 헤이 헤이. 나나나나나나. 4천원 득털 개식의 사내입니다. 이 향긋한 초콜릿 냄새는, 예, 이제 방향키를 오른쪽으로 피하면 오른쪽으로 가고요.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를 해서 공격을 해서 적을 처치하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마님이 슈팅 게임 좋아한다 해서 제가 특별히 구해왔고요. 이 정도면 무빙으로 쉽게 피하죠. 어이구, 무빙, 무빙. <clears throat> 잠시만요. 뭐지? <clears throat> 예, 그냥 이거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공격을 하면 됩니다. 좌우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계속 붙으세요. 아이, 왜 맞았어 그게? 죽어라! 예, 이렇게 이제 잡았습니다.
물어볼게요.
솔직히 운빨 게임이었어요 방금.
집이 상득훈 당신은 지콩
저는 뭐 환자의, 아니, 저 고객의 안전 상태를 위해서 말리진 않겠습니다.
와샤
If you smile through your fear and sorrow, smile, and maybe tomorrow you'll see the sun come shining through. If you just
야, 참고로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의미를 넣은 게 있는데 노잼이니까 빨리 설명할게요. 유일히 여기서 공격을 하는 게 이 게임뿐이거든요. 첫 번째 라운드는 지코가 이제, 아, 지코란다. <laughs> 쫀득이가 지코 파스타를 만드는 걸에서 저지를 하는 영상이었고요. 그게 첫 번째도 와나나도 저지를 했죠. 두 번째는 홍어인데 와나나가 홍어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홍어가 장에 도착할 때까지 탐험한 이야기였고, 세 번째는 득털님이 이제 자기가 인과응보를 당하셨죠. <laughs> 그래서 여기서 와나나도 공격하고 득털도 공격하는 그런 걸로 다 이렇게 이제 스토리를 짠 거예요. 예, 그럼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마지막 스테이지라서 여기 그거 느낌표 뜨죠. 오, 섹시합니다. <laughs> 반할 뻔했어요. <laughs> 남챙 지난 이야기.
海軍にはいらん。
원피스 되게 재밌었는데 요새는 망했어. 와노쿠니는 재밌더라 그래도.
よくやった、若い海兵。
루피 기어사도 멋지죠 솔직히.
お前が命を懸けて生み出した勇気ある良くか悪くか、たった今世界の運命を大きく変えたこの戦争。
견자이님 맞죠? 이름이 쫀득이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탑1 유튜버가 떴습니다. 예, 나왔어요. 어서오세요, 남챙의 세계로. 일단 남챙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누구인가?
이거 하나 이거 고통받고 있습니다. 왜 모른 척 하실 겁니까?
정신병동 원장에다가
진짜.
오늘도 이렇게 날 간직해줘 고맙소 다들.
빨리 캠을 켜보거라. 이 돼지 냄새나.
<laughs> 호빠에다가 얼쑤. 잘 춘다 우리 남챙이. 무려 직업이 호빠, 정신병동 원장, 스트리퍼, 세 개의 직업을 가진 그 이름은 이성관. 왜 세 개인 것이지? 자, 레바가 문제를 냅니다. 레바가 문제 내는 7개를 다 풀으세요. 나 문제 8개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어서오렴 와나나야. 너에게 나의 체인이를 맞출 기회를 주겠어. 네가 맞춘 개수에 따라 음식의 강도가 달라. 자, 첫 번째 문제. 이 아이의 이름은? 예, 여기서 보는 방법 모르죠? 그러면 여기에 보면 바바코놈이라고 떠요. 그럼 바바코놈입니다. 그러면 삼브라를 클릭하면 춤춰요 유미가. 오, 역시 너도 관심이 있구나. 자, 두 번째 문제. 이 극장판의 제목은? 참고로 여기서 떠요. 바로 앞에 보면 방금 바뀌었지만 빛의 저편에입니다. 저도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해요. 아이돌 마스터 자체를 저 아예 안 봐가지고. 아이돌 마스터 맞죠?
俺 は忘れないからな。
아이마스라고 하나요? 60만이, 뭐야? 빛의 저편에 아니야?
今日 もこのステージを。
빛의 저편으로. 아, 저편으로구나. 저편애가 아니라. <laughs> 삼브랄. 재능이 있어! 좋아! 레바한테 칭찬받았다! 여기 보면 바로 뜨죠? 키타자와 시오라네요. 키타자와 시오. 너도 나중에 나랑 같이 볼래? 오야, 좋아요. 카타카미 레이카라네요. 틀렸어. 나에게 이리 관심이 없다니 뭐죠? 카타카미 레이카 맞잖아. 아, 키타카미네. <clears throat> 응. 너도 나중에 나랑 같이 볼래? 자, 영어 소문자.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네요. WHIT.
例えば君と
오, 역시 너도 관심이 있었구만. 솔직히 아이돌 마스터 잘 몰라요. 뭐, 치즈 티 안 나네요.
ドキドキもっと弾けてあなたに
그래. 노래는 좋네. 뭐라고? 답이? 뭐, 안 나, 안 나. 오, 역시 너도 관심 있었구나. 자, 일곱 번째 마스터. 와, 진짜 근데 레바 씹덕이다. 나 아이돌 마스터 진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일기. 오, 역시 너도 관심이 있었구나. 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원래 안 나오려고 했는데, 그 어디죠? 투게더인가요? 나 처음에 트게더인데 투게더인 줄 알고 투게더 쳤다가 <laughs> 아이스크림 보고 투게더 사 먹었다? <laughs> 이거 이름이 투게더의 레바한테 물어보니깐요, 그 투수들이 알려주더라고요. 레바가 좋아하는 게 미나제 이오리라네요. 그래서 미나제 이오리 넣으면 적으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 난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나도 저렇게 안 살 거야.
자,
기왕이면 레바처럼 살고 싶어요. 란식 성공! 사운드 무시! 아, 너무 시끄럽다. 똥. 클리어네요. 아잉!
50짜리!
50만원 부럽다. 50만원 있으면 나도 노트북 새로운 거 살 수 있는데. 부럽다. <laughs> 나 유니티도 가르쳐주고 싶은데 유니티 못 깔아가지고 못 가르쳐주는데. 컴퓨터 용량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부럽다. 88.6기가면서 사실 88.6기가가 아니라 살 때부터 40기가 차 있어서 사실 쓸 수 있던 건 48기가밖에 안 됐는데, 심지어 오래돼가지고 나머지 이거 나 깔은 거 3기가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85기가 도대체 뭐가 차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부럽다. 예, 비하인드 스토리가 열렸습니다. 여기서는 제 비하인드 얘기고요. 안녕하세요 와나나님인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는 와나나님이 플레이하시면 직접 보시도록 하시고요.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제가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영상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나나님 감사합니다.